존경하고 사랑하는 300만 인천 시민 여러분, 저는 미래형 도시 서구 제6선거구 검단동, 불로대곡동, 원당동, 아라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건설교통위원회 소속 김명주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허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유정복 시장님, 도성훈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의 헌신에 깊은 감사를 표합니다. 오늘 본 의원은 서구 검단과 김포 지역의 최대 관심사인 서울 지하철 5호선 검단 연장 사업에 대하여 유정복 시장님과 의원님들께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서울 5호선 검단 연장은 지난 2016년 총선 당시 서구 검단 지역 후보였던 신동근 국회의원이 공약에서 최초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서울시는 방화역 차량기지와 주변 건설물 처리장을 이전해달라는 시민들의 요구에 대한 대책을 고민 중이었습니다. 서울시는 두 시설을 이전하면서 그 자리에 도시개발 사업을 한다면 사업 타당성이 충족된다고 판단했으며 신동근 국회의원은 이를 공약에 선제적으로 반영하면서 본격적으로 사업이 추진되게 된 것입니다. 이후 지역 정치권의 노력으로 서울시와 인천시 간의 협의를 이끌어내어 사업이 현실화되었습니다. 그러자 일부 구간 김포시가 관심을 보이며 김포시 일부 구간 노선을 편입시켜달라는 요구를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김포시 정치권의 요구가 수용되어 김포 고촌 일원을 걸쳐 검단으로 오는 노선으로 추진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후 김포시는 지역 이기심을 앞세워 무리한 주장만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잘못된 정책적 판단으로 인하여 많은 김포 시민들의 불편과 안전을 위협하는 김포 골드라인 문제를 5호선 연장으로 해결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급기야 김포시는 건설 폐기물 처리장과 차량기지를 수용하겠다고 발표하면서 김포 구간에 더 많은 역사를 건립하고 본인들의 노선을 주장하며 억지를 부리고 있습니다. 김포시는 아무런 대책도 없이 개발만 무분별하게 해놓고 인구 급증으로 시민들의 불만이 고조되니 이제는 남의 밥줄을 뺏어보겠다 하는데 이게 말이 되는 것입니까? 더욱 황당한 것은 김포시는 본인들이 받겠다고 협약한 건설 폐기물 처리장과 차량기지의 이취를 아직도 뚜렷하게 확정짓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포시는 먼저 두 시설의 이전 위치를 약속한 것과 같이 인천 서구에 영향을 주지 않은 지역으로 우선 확정하고 나서 명분을 주장해야 할 것입니다. 5호선 연장 사업의 혜택은 다 받고 두 시설을 우리 인천 서구 검단 지역에 영향을 주는 위치로 이전시키게 된다면 300만 인천 시민을 상대로 벌이는 대사기극이 될 것입니다. 우리 인천 서구 검단은 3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서울시와 경기도의 쓰레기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김포시가 고작 두 가지 시설을 받는다고 해서 정책적 주도권을 갖고 가겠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감기 걸린 사람이 암투병하는 환자의 약을 빼앗아 먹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김포시가 주장하는 두 가지 시설을 수용한다는 명분이라면 30년 동안 쓰레기를 처리하고 있는 서구 검단 지역 입장에서 볼 때는 매우 하찮은 명분인 것입니다. 진정 서울시와 경기도의 쓰레기 대란을 경험하고 싶으신 겁니까? 5월 말 현재 검단 지역은 검단동과 불로대곡, 원당, 오료, 왕길, 당하, 마전, 아라동 총 7개 동을 포함해서 총 21만 명이 거주하고 있고 서구는 이미 60만 인구를 넘어 전국 자치구 중 송파구 다음으로 두 번째에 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인구는 빠르게 늘고 있으며 검단 신도시에만 앞으로 12만 명이나 추가 입주하게 됩니다. 앞으로 계속 건설 중인 곳들을 모두 포함한다면 10년 안에 검단 지역에만 무려 45만 인구를 너끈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출퇴근 시간 계양역 검암역은 이미 포화 상태이고 인천 2호선 검단 연장 사업은 중앙정부조차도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급격한 인구 증가와 김포시뿐 아니라 검단 지역도 마찬가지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본인들의 행정능력 부족으로 문제된 것을 이제 와서 인천시의 주도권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은 마치 작금의 일본 정부 관리들이 우리 소중한 동해 앞바다에 후쿠시마 오염수를 방류하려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 과유불급이라고 했습니다. 김포시는 욕심을 버리고 오래전에 한 동네였던 우리 서구 검단과 상생할 수 있는 노선을 제시해야 합니다. 이에 본의원은 인천시 철도 관련 담당 공직자들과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요구하는 바입니다. 임전무퇴의 각오로 협상에 임해 주십시오. 그리고 유정복 시장님께 엄중히 촉구합니다. 지금이야말로 시장님의 탁월한 정치력이 필요할 때입니다. 결정의 시간이 그리 오래 남지 않아 보입니다.